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현대차 주식입니다. 자, 오늘 현대차 주식 좋은 모습들 보여줬는데요. 어, 최근에 어, 박스권 틀에서 우하향하다가 어, 다시 한번 V자형 반등으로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현대차. 자, 오늘까지는 매우 좋은 모습들 나왔습니다. 자, 오늘보다도 내일 더 중요한데요. 자, 현대차의 기술적 분석과 함께 어, 이렇게 대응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부분들 다시 한번 어, 주가 전망과 함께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는 앞서서도 뭐 여러 번 제가 영상으로 의견 드려왔었기 때문에 아, 큰 틀에서는 이렇게 큰 틀에서 박스권 형태, 그리고 하단으로 이렇게 우하향 조정, 어, 일시적으로 이렇게 가격 조정 나왔던 점, 그리고 빠르게 여기를 치고 나가는 과정에서 어, 우리가 이제는, 이제는 여기 추세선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바로 앞에 영상들에서 다 말씀드렸던 부분들입니다. 자, 오늘 새롭게 이십오만 삼천오백 원 가격에 대해서 제가, 제가 다시 한번 새롭게 선을 하나 더 그어놨고요. 어, 앞에서 우리가 박스권, 어, 영역에서 상단 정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지워야 되는 선들을 좀 지워볼게요. 오늘 여기 하단 지우겠습니다. 이십삼만 원도 지울게요. 지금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은 왜냐면 이미 데이터가 지나갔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가격이라고 하는 이 주가가 이미 여기 수준을 다 이렇게 돌파돼서 넘어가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여기 추세선이 어, 향후에 앞으로 여기에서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밑에 가격들이 의미가 없어졌어요. 이십삼만 원도 마찬가지고요. 그 밑에 여기 하단 추세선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지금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지금 주가가 단기적으로 어, V자형 반등으로 잘 올라왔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그럼 지금부터는 어떤 그림들이 나와야 되겠죠? 예, 당연한 논리겠지만 여기 추세선 있죠? 여기 지금 지지 기반으로 올라가고 있는 여기 추세선이 무너지면 안 되겠고요. 위로 이제, 어, 위로 상단 돌파가 돼야 되겠죠. 최근에 어, 우리 사월달, 어, 사월달 앞서서 우리 그 수출과 관련된 부분들, 어, 이벤트 나왔었잖아요. 그 부분에서도 우리 반도체와 결국은, 어, 우리 자동차 쪽에서 수출이 잘 되고 있다라는 거 앞에서 확인되셨죠? 예, 이런 부분들도 앞에서 우리가 링크를 통해서, 어, 소식들을 오른쪽 유료방에서 제가 알려드렸었는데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자동차가 잘 달리는 이유, 뭐 반도체가 잘 달리는 이유들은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물론 최근에 미국 나스닥 지수, 그 다음에 국내 증시들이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아래로 쏟아지면서 어, 우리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반도체 주식부터 끌어내릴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 아시죠?
왜냐면 시총이, 어, 대장이기 때문에 시총 대장 주식들을 머리 끄댕 잡고 그냥 끌어내리는 게 우리, 어, 국내 증시에서는 시총 비중이 가장 높기 때문에 가장 쉽다. 왜냐면 주가 지수 끌어내리기에는 가장 쉽다. 만약에 그 두 종목들을 붙들고 있었고 주가가 내려오지 않, 않았더라면 그 외의 주식들이 폭락이 나왔어야 돼요. 그런데 삼성전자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가지고 끌어내리니까 그나마라도 반도체 주식들이 좀 약세를 보였지, 그 외의 주식들은 그나마라도 어, 좀 다행이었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다시 반도체 주식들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반등 양상 나왔던 것도 역시나 수출 지표들이 앞에서 호조 양상으로 잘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대차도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현대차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우상향하면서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그리고 국내 증시에서도 대표적으로 우리 밸류업 프로그램, 예, 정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도 역시나 최대 수혜주가 우리 현대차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삼십만 원에 대한 어, 돌파 가능성도 제가 충분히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거는 먼 미래가 아니라 우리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기대해야 되는 가격입니다. 네, 그리고 직전 고점 이십육만 천 원, 그리고 저기 이십팔만 구천 원, 여기 고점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 어, 어렵지 않게 돌파될 것이다 라고 저는 기대감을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 분석 지금부터 들어가 볼 텐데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왜 내일부터 중요해야 되냐, 내 왜 내일부터 어, 좀 더, 어, 주목해서 보셔야 되느냐라고 말씀드리자면, 지금 V자형 반등으로 올라온 것도 올라온 건데, 예, 중요한 건 테슬라가 일단은 급등 양상입니다. 일단은, 어, 오늘 아침에 예, 애프터마켓에서 십삼 퍼센트가량 급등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우리 테슬라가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시초가가 일단은 크게 갭상승해서 출발할 겁니다. 그럼 그 자리에서 테슬라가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서 음봉 전환하느냐, 아니면 급등 마감하고 그 다음날도 또 조금 더 시세가 이어지면서 테슬라가 달려줄 거냐, 이게 지금 관건이거든요. 자, 현대차 입장에서는 테슬라가 최근에, 어, 테슬라 주가를 한번 볼게요. 테슬라가 최근에 주가 흐름들이 이렇게, 어, 시세가 언더로 급락 내려갈 때, 어, 우리 현대차는 반대로 올랐잖아요. 예, 제가 앞에서 영상에서도 의견을 드렸죠. 반대로 올라갔기 때문에 테슬라와 지금은 차별화 장세가 나타나고 있다, 차별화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실제, 실제 테슬라가 이제 이렇게 갭 떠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데, 자, 갭 뜬 상태에서 음봉으로 마감하느냐, 어, 아니면 어, 한 번, 두 번 더 튀어 올라가서 여기 추세선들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백칠십 달러, 백팔십 달러 이상으로 넘어갈 수 있겠느냐. 어, 제 생각에는 테슬라가 어, 그렇게 단기적으로 막 추세를 한꺼번에 돌파되기보다는 여기서 좀 정체하면서, 정체하면서 어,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가기 위한, 어, 그러니까 이 분기라든가 또는 삼 분기를 내다보고 추세 우상향으로 가기 위한 발판을 좀 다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슈팅으로 막 날아가기보다는 여기에서 좀 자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어요. 네. 자, 테슬라 주가 좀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현대차가 지금 이 그림에서 많이 조정 안 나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내일 정도에 만약에 또 추가적으로 갭 뜬다 그러면 이십오만 삼천 원이 지금 넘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십오만 삼천 원이 왜 중요한가? 앞에서 우리가 여기, 에, 상단, 그 다음에 여기 이십삼만 원 정도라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나요? 네, 이십삼만 원 박스권, 여기 하단, 상단, 하단, 상단. 근데 하단이 한번 터져 내려왔죠? 여기 터져 내려왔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빠르게 올라오면 괜찮다. 예, 그리고 매수세가 여기서 나왔고 매수 화살표 신호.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단계별로 잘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추세가 만들어진 거고요. 그러면 여기가 다시 한번 이십삼만 원을 제가 지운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의미가 없다. 지금은 이십오만 삼천오백 원 박스권 상단 영역이에요. 여기가 지금 넘어가면 윗꼬리 달리고 넘어가면 내려오고 넘어가면 윗꼬리 달리고 내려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자리에 오늘도 걸렸어요. 오늘 장중 고가가 얼마예요? 이십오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오늘도 걸렸거든요. 내일도 갭 뜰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내일 만약에 갭 뜬다, 갭 뜬다라고 보면 갭 떠놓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언더로 내려오는지 아니면 이십오만 삼천 원을 다시 한번 지지하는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주식이라는 게 바로 치고 넘어가주면 무조건 좋겠습니다만, 어, 단기적으로는 이십육만 천 원도 한번, 어, 돌파되고, 어, 조정이 나오더라도 나오는 게 가장 좋은데, 만에 하나 뭐 주가 조정이 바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큰 폭의 조정보다는 지금 여기 추세, 어, 트렌드 정도를 유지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 내려왔을 때 또 사야 됩니다. 또 사야 돼요. 중요한 건 현대차를 이렇게 지속적으로 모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우리 영상을 보고 대응하시는 분들 그렇게, 어, 하시면 되겠고요. 어, 현대차를 뭐 우리 유료 회원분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아무래도 시총 규모가 좀 있고 단가 자체가 이십오만 원대 좀 비싼 가격에서, 어, 현대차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쉽게 뭐 사고팔고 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닙니다. 그래서 현대차를 비중 조절, 어, 늘리고 줄이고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가능하다. 화살표 매매 대응 가능하다고 좀 말씀드리겠고, 어, 지금은 여기 추세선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꾸준하게 여기에서 화살표 매수 신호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죠? 최근에 테슬라와, 예, 반대 추세로 움직였었기 때문에 테슬라가 급등했을 때, 예, 수급들이 지금 배터리와 이쪽 그 이 차 전지, 그러니까 배터리와 소재 부품 주식들로 도-, 돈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 오늘도 확인하셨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 차 전지가, 어, 한 번 더, 이 차 전지 관련 주식들이 한 번 더 튀어 올라간다면 현대차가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완성차가 치고 나가기보다는 주가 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도 분명히 배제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분들을 인지하고 알고 있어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현대차를 뭐 전량 매도해서 뭐 팔아치우고 도망간다 이게 아니라, 예, 비중 조절을 통해서 주가 조정이 나온다면 또다시 비중을 늘리고 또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면 비중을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하는 형태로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예, 조금 더 중장기 이평으로 갈게요. 자, 주간 캔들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차는요, 이번 주 주간, 물론 오늘이 이제 수요일이기 때문에 뭐 딱 여기에서 어 정체된다, 정제된다, 정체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우리 현대차 주가 입장에서는 지금 칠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가량 올라있는 수준인데요. 이번 주는 지금 역배열에서 이제 올라왔잖아요. 그쵸? 앞에서 자, 여기에서 매도 신호 나온 이후에 예, 주간 캔들 차트에서 이렇게 오 주선 깨지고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매수 신호와 함께 이십 주선 여기 지켜주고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지금이, 지금이 여기 직전 고점 영역에서 박스권 상단 영역에서 바로 넘어가지 않고 다음 주로 이어지는 흐름에서도 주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왜냐면 다음 주로 가게 되면 물론 뭐 바로 넘어가면 무조건 좋겠습니다만 우리가 조정도 예상을 해야 되니까요. 다음 주로 가면 여기 십 주선하고 오 주선하고 골든 나옵니다. 골든 크로스 나와요.
그러니까 현대차가 어, 이번 주 후반하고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하고 모레 목요일 금요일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주로 갔을 때도 주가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해서 예, 대략 한 이십, 한 사천오백 원, 이십사만 오천 원, 다시 다시 이십사만 오천 원, 이십사만 오천 원, 어, 그 정도 주간 차트에서 여기 한번 더 볼게요. 네, 이십사만 원 또는 이십사만 오천 원 정도 맞습니다. 그 정도 가격 수준으로 조정 나온다고 하더라도 투자 여러분들이 거기서는 겁내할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비중을 모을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될 겁니다. 네, 월간 차트입니다. 월간 차트는 이제 다음 주로 가면 사월에서 오월 달로 넘어가죠. 월 차트 마감이 굉장히 예쁘죠, 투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현대차 지금 자 이월 달 장대 양봉 만들고, 자 여기에서 삼월 달에 음봉 캔들 만들었는데, 자 사월 달에 한번 보시죠. 자 오 개월 선이 이탈됐다가 저가 매수세 유입돼서 꼬리 달고 그냥 쭉 치고 나왔잖아요. 네. 큰 틀에서는 왕창 무너질 가능성이 지금 희박하기 때문에 어, 어, 물론 이제 대외변수 전쟁 이슈가 또 엄청나게 부각돼가지고 난리 버거지 치면 또 다른 얘기입니다만, 그 대외변수를 일단 차치하고요. 그럼 현대차가 지금 수준에서 요 정도 수준에서만 버텨준다고 하더라도 투자 여러분들 오월달 어떻습니까? 어, 오월달 뭐 약간의 조정 나와서 다시 오주선에 걸, 걸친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시세가 나갈 수 있는 기대감이 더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캔들의 흐름, 흐름을 우리가 놓고 보면 더 긍정적인 모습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네. 실제로, 실제로 우리 현대차가 앞에서도 우리가 크게 상승할 때 보면요, 오 개월선, 십 개월선을 꾸준하게 타고 올라가지 쉽게 잘 안 깨집니다. 투자 여러분들. 급등하는 패턴들은요, 보통, 어, 오 선을 타고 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강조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달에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런데 주간 캔들상 지금 그림이, 지금 그림이 다음 주, 이번 주 후반, 목요일, 금요일, 내일하고 내일 모레, 그 다음에 다음 주로 갔을 때는, 어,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아, 그 정도 수준, 이십사만 원, 이십사만 오천 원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너무 겁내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만약에, 만약에 반대로 갭 뛰어서 올라가는 신용이 나온다 그러면 아마도 이십오만 원대 영역에서, 어, 버티기 모드가 아마 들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예, 그리고 테슬라라든가 주가 흐름들을 좀 보면서 우리 현대차도, 어, 이 퍼포먼스가, 어, 상승으로 더 크게 나올지 하방으로 언더로 주가, 주가 조정이 좀 나올지, 어, 이런 부분들이 정해질 것으로 좀 기대합니다. 자, 우리 현대차 이 부분들 중요하게 투자자분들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건요. 가장 중요한 건 현대차가 여전히 싸다라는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현대차가 지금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여전히 싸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을 투자자분들이 주목해 주시고요. 자, 일 분기 실적 발표 내일 오후 두 시입니다. 오후 두 시. 이 부분도 투자자분들 주목하셔야 되겠죠. 사월 이십오일 내일 오후 두 시 십 분경에 실적 발표 일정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좀 고려해 보시면 현대차 내일하고 내일 모레 예, 흐름들 어, 우리가 변동성, 그러니까 그 흐름과 그 변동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지금 흐름으로만 놓고 보면 실적이 지금 잘 나올 것으로 기대, 기대가 되거든요. 왜냐면 수출이 잘 되어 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들이 만에 하나 뭐 오히려 주가 조정의 변수가 된다 그러면 실적 발표 그 부분들로 인해서 주가가 만약에 조정이 강하게 나온다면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 어, 만약에 반대로, 어, 실적 털고 위로 더 치고 나간다면 투자자분들은 아주 좋은 수익을 꾸준하게 잘 만들어갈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기아도, 어, 계열사 종목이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잘 올라오죠. 그래서 동조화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뭐 기아도 비슷한 구조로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이렇게 잘 올라가니까요. 뭐 기아도 크게 무리가 없다. 그리고 변곡점에 이렇게 이, 자, 이격도가 많이 밀집돼 있죠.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시세 급등 양상도 기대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아이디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